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종특별자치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10단지 푸르지오 아파트 1021동 2002호의 경매 정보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번 물건은 이미 1차와 2차 경매에서 유찰되었고 이번 3차 경매 입찰로 준비 중입니다. 1차 감정가는 6억 6천만 원이었지만 불행히도 낙찰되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좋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3차 경매의 시작 가격은 3억 2,340만 원으로 1차 감정가 대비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서 경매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는 경매를 통해 좋은 재산을 저렴하게 구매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아름동의 범지기마을 10단지 푸르지오 아파트는 훌륭한 주거 환경을 자랑하며 여러 편의시설과 교통망이 잘 구축되어 있어 생활하기에 매우 편리한 곳입니다. 이번 경매를 통해 이 훌륭한 재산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정보와 경매 일정은 DSD 전국 법원 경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빠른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시고 이 좋은 기회를 잡아보세요. 미소를 지으며 시작해보세요.